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 그 질문에 대한 답변 드려볼 텐데, 오늘도 더스틴 포이리에가 guillotine을 5번으로 실패하는 이유 분석도 가능할까요? 오르테가는 guillotine 시도할 때마다 바로 걸리던데 더스틴은 뭐가 잘못됐길래 모든 시도가 전부 실패하는 걸까요? 블랙 벨트고 경력도 10년이 넘은 실력자고 웬만한 일반인 블랙 벨트 고수들보다 주짓수 훨씬 잘할 거고 grappling 전문 코치도 있을 텐데 왜 매번 똑같은 기술을 실패하고 보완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디가 문제인지 궁금하네요. 일반인 관점에서는 별 차이를 모르겠는데 왜 한쪽은, 오르테가 말씀하시는 거겠죠, 귀신같이 기술을 잘 거는 반면 다른 한쪽은 귀신같이 기술이 안 걸리는 걸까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일단 종합격투기를 UFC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습니다만 submission 기술은 어차피 성공률이 높지 않습니다. 네. 한번 UFC 대회를 한번 쭉 보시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submission 시도를 한 비율하고 guillotine, 비단 guillotine뿐만이 아니라 armbar가 됐든 트라이앵글이 됐든 rear naked choke가 됐든 시도 횟수에 비해서 성공률은 별로 높지 않습니다. 어차피 UFC에 나올 정도가 되면 주짓수를 되게 잘할 수밖에 없어요. 최근에 나왔던 데스파이네 이런 <laughs> 특이한 경우를 제외한다면 주짓수를 어차피 잘해야 UFC에 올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 그 전에 잘리겠죠. 못 오겠죠. 막혀서. 그래서 주짓수를 서로 잘하기 때문에 submission 기술의 성공률은 상당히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게 첫 번째고, 그리고 다른 부분과 똑같이 submission, guillotine choke가 됐든 뭐가 됐든 submission을 거는 거, 주짓수 기술을 관절기를 걸어서 탭을 받는 것 역시 재능의 영역이 상당 부분 있습니다. 펀치를 생각해보세요. UFC 선수들 다 펀치 잘 칩니다. 거기서 펀치를 원리가 뭐가 틀려서 못하고 뭐가 잘못돼서 KO 못 보내고 이게 아니에요. 다 UFC 선수 정도 되면은 펀치 제대로 칠 줄 알고 킥 다 제대로 칠 줄 압니다. 근데 헤비급인데도, 같은 헤비급인데도 은가누나 프란시스 은가누나 데릭 루이스가 건드리기만 하면 사람들이 자요. 근데 기술은 더 좋을지언정 존 존스 같은 사람은 주먹으로, 존 존스가 그렇게 똑똑하고 주먹 칠 줄 다 알 텐데, 훈련도 많이 할 텐데, 근데 펀치로 KO 못 시키잖아요. Submission 똑같아요. 결국에는 나중에 끝으로 가면 재능이 차지하는 영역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데서도 분명히 차이가 날 거고, guillotine choke는 이렇게 상대의 소위 뒤통수가 보이면 딱 잡을 수 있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걸기가 되게 시도 자체가 되게 쉬운 submission입니다. 다른 뭐 트라이앵글이나 armbar 같은 거를 생각해 보시면 특히 뭐 guard armbar, 가드에서의 트라이앵글, 뭐 손목 잡고 다리 위치 만들고 좀 복잡하잖아요. 근데 guillotine은 상대가 좀 낮은 상태에서 뒤통수만 보이면 그대로 시도가 가능합니다. 근데 그만큼 파훼법도 널리 알려져 있는 기술이에요. 공격 시도도 쉽지만 방어도 많이 알려져 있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guillotine choke뿐만 아니라 많은 submission 기술들을 보면 실패하면, 기술을 걸었다가 실패하면 본인이 점유했던 유리한 포지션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포지션을 계속 유지를 할 거냐. 사실 UFC를 많이 보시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주짓수를, 레슬링, 주짓수, 타격 다 잘하는 사람들끼리 싸웠을 때 takedown 한 번도 어렵고, 근데 takedown 한 다음에 좋은 포지션, 뭐 사이드나 마운트까지 올라가는 거 되게 어렵단 말이죠. 근데 거기서 포지션을 잃어버리는 걸 감수하고 submission 시도를 한번 해볼 거냐. 이거는 아무나 다 똑같이 그래 submission 시도해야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결국은 이게 더스틴 포이리에의 공격적인 성향을 보여주는 한 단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High risk high return 같은 거죠. 포이리에의 성향을 보면 공격적이잖아요. 되게 스탠딩 상태에서 치고받는 거 보면 자기 얼굴 맞더라도 막 치고받는 스타일이잖아요. 이게 그대로, 이런 성향이 그대로 그라운드에서도 나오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뭐 글로버 테세이라하고 유리 프로하스카전 보면은 딱 비슷한 거죠. 둘 다 막 high risk high return으로 부딪히다 보니까 테세이라가 나중에 졌던 건데, 테세이라가 끝까지 뭐 좀 계속 그런 submission을 노리는 그런 성향이 있었기에 그런 명승부가 나왔던 거죠. 만약에 좀 개비기 스타일이었으면 이겼을 수는 있어도 그런 명승부는 나오지 않았겠죠. 근데 뭐 다른 예로 봤을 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김동현 관장님 같은 경우 더스틴 포이리에 같은 guillotine 시도하는 것을 본 적은 거의 없으시잖아요. 그만큼 high risk high return을 추구하시지 않고 대신에 안정적인 성향의 파이팅을 추구하시는 거죠. 포지션 잘 잡고 거기서 갉아먹으면서 조금씩 상대방을 좀 잠식시키는 이런 스타일을 하시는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아 근데 김동현 관장님보다 더스틴 포이리에가 더 화끈하잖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반대로 만약에 더스틴 포이리에가 지금 막 계속 guillotine 시도하고 거의 밈화 됐는데 만약에 더스틴 포이리에가 이런 짓을 하는데 한국 사람이었죠? 와, 저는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온갖 욕이란 그 쌍욕은 다 먹었을 거예요, 더스틴 포이리에. 뭐가 문제점이다, 도대체 왜 이러냐, 코치진이 뭐가 문제다, 뭐 미국으로 가서 선진 <laughs> 배워야 된다, 저 뭐 정신과 의사에 가야 된다, 별 쌍욕 다 먹었을걸요, 한국 사람이었으면. 네. <laughs> 뭐 여러 그런 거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길로틴 초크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려보면, 보통은 많이 상식적으로 그냥 격투기 약간 상식처럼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길로틴 초크는 태클의 카운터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죠. 실제로 그런 장면도 나오고요. 태클을 상대가 머리 숙이고 다리를 잡으러 들여왔을 때 방어하는 사람이 방어하면서 딱 목 잡아서 가드로 가서 guillotine 거는 거, 이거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저는 절대 그렇게 안 가르칩니다. 체육관에서 절대 그런 시도를 하는 친구가 있으면 저는 야, 그러지 마. 무조건 레슬링 방어를 제대로 해. guillotine을 거기서 잡으려고 욕심 부리지 마라고 합니다. 성공률이 그렇게 접근하면 되게 낮아요. 실제로는. 누구나 파브리시오 베우둠이 케인 벨라스케즈에게 했던 것처럼 딱 잡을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현실은 guillotine 잡으려다가, guillotine을 생각해보시면 여러분, 원리가 태클 방어하고 반대예요. 태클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태클 방어는 태클이 들어온 사람의 머리가 여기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머리를 떼내거나 눌러서 머리를 죽여야 되는 게 태클 방어의 원칙 중 하나입니다. 근데 guillotine은 뭐예요? 머리가 여기 붙어있는 상대의 머리 쪽을 내가 목을 감는 거지만 실제로는 더 붙여버리는 효과가 된단 말이죠. 그럼 태클 방어하고는 반대의 노선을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찌 보면 그 순간 시도하는 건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딱 잡아가지고 guillotine 성공하면은 바로 submission인데, 안 그러면 takedown 방어가 더 안 돼요, 태클 방어가. 근데 현실로 왔을 때는 진짜 전문가들도 그렇게 잘 안 되는데 일반 회원들 같은 경우는 거기서 guillotine 시도하면 거는 경우는 정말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guillotine은 실제로는 어떤 경우가 많냐면, 걸릴 때를 보면 뭐 아까 말씀한 그 질문자분이 예시를 들어주셨던 오르테가나 이렇게 캐치가 진짜 빠른 사람들이 있어요. 되게 캐치가 좋은 사람, 타고나기를 되게 좋은 사람, 이런 사람이 아니라면 guillotine choke란 기술은 오히려 태클 들어올 때 카운터로 잡는 게 아니라 그 반대로 레슬링이 되게 세요. 하빕 누르마고메도프나 무슨 이슬람 마카체프나 케인 벨라스케즈나 다니엘 코미어나 이런 사람들처럼 레슬링이 되게 센 사람들이 레슬링으로 압박을 되게 많이 해요. 막 takedown 시켜서 상대 막 pounding 치고 엘보 까고 두드려 패고 일어나는 거 또 takedown 시켜서 끌고 가고 이렇게 상대를 계속 찌그러뜨리고 지치게 만들어요. 그럴 때 상대도 이겨야 되니까 꾸역꾸역 일어나려고 하잖아요. 깔려 있다가 이때 목이 노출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뭐 하프 가드 파고 일어날 때라든지 사이드에서 turtle로 가는 경우라든지 되게 많이 나와요. 이때 guillotine choke를 거는 거예요. 앞목 상태, front headlock 상태로 갔을 때라든지 이때 거는 게, 그러니까 상대방 태클 들어오는 거를 guillotine으로 딱 받는 게 guillotine의 정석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현실적으로 사용을 할 때 상대방을 오히려 내가 탄탄한 레슬링과 그라운드 게임, 그라운드 압박으로 되게 지치게 해버린 다음에 꾸역꾸역 일어나려는 상대가 뒤통수를 보였을 때, 특히 상대가 지친 후에 반응이 되게 느려지고 했을 때, 상대가 어느 정도 무너졌을 때 딱 캐치를 해가지고 한번 노리는 게 guillotine의 정석인 거지, 카운터로 잡는 게 guillotine의 정석이 절대 아니에요. 본인이 캐치가 특별히 좋게 타고난 사람이 아니라면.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더스틴 포이리에는 이 요건에 들어맞지 않습니다. 왜? 더스틴 포이리에는 타격이 되게 화끈하고 이런 사람이지, 그라운드에서 하빕처럼 이슬람 마카체프처럼 숨막히는 압박으로, 상위 포지션의 압박으로 상대를 지치게 하는 타입이 절대 아니거든요. 압박이 그만큼 빡빡하지가 않아요. 그런 압박이 없어요. 스탠딩에서의 화끈한 타격은 갖추고 있을지언정. 모든 UFC 선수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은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 인간들 중에 신으로 태어난 사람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분명히 더스틴 포이리에도 그 전까지 다 갖고 태어나진 않았단 말이죠. 그리고 캐치가 특별히 빠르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면 이 guillotine choke라는 기술은 더스틴 포이리에게 안 맞는 거예요. 이걸로 submission을 노리는 거는. 더스틴 포이리에 정도 레벨이 되는 사람이면 냉정하게 현실적으로 봤을 때 guillotine choke의 디테일을 지금 더 강화해서 이제까지 guillotine choke로 탭을 못 받았었는데 다음 이슬람 마카체프라는 강적과의 경기에서 그걸로 탭을 받는 것은 사실상은 굉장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지금 뭐 디테일을 더 강화해서 뭘 한다는 거는 guillotine을 더스틴 포이리에가 guillotine choke를 못 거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못 거는 guillotine choke를 계속 시도하는 게 문제예요. 예. 저는 제 생각에는 이게 약간 밈화되어 버려가지고 막 웃고 사람들이 막 농담도 하고 더스틴 포이리에 자신도 나는 guillotine 계속 할 거다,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그리고 내가 마카체프 guillotine으로 잡아가지고 나 진짜 guillotine 거는 내 동상 세울 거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저는 코치들은 진짜 지금 속이 썩어 문드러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스틴 포이리에 정도의 거물이면은 코치들하고 이런 수직적인 관계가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자기의 당연히 그 정도 거물이고 실력도 진짜 완벽에 가깝고, 그러면 자기 하고 싶은 것도 있고 자기 스타일도 있단 말이죠. 코치들은 근데 그걸과 어찌 보면 좀 싸워서 이슬람 마카체프 같은 챔피언을 잡을 최고의 플랜을 짜서 훈련을 해야 되는 게 코치들의 임무인데, 제가 보기엔 이 guillotine choke가 중간에 딱 완전 무슨 방해물처럼 버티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이 guillotine choke 때문에 발목이 잡힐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하빕 누르마고메도프와 이슬람 마카체프는 되게 비슷한 점이 많잖아요. 근데 하빕 누르마고메도프에게 더스틴 포이리에는 주먹 한 대 때렸던 거 외에는 별로 못 해보고 졌었잖아요. 그리고 하빕전을 기억하시겠지만 그놈의 또 guillotine choke 실패한 다음에 힘 빠져가지고 급속도로 힘이 그렇지 않아도 빠지고 있었는데 쭉 더 빠져가지고 그 다음에 바로 백 초크로 더스틴 포이리에가 졌잖아요. 근데 그랬는데도 더스틴 포이리에는 guillotine 하겠다고 고집 부리고 있는 상황이고, 코치들은 어떻겠어요? 진짜 속이 많이 상하겠죠. 네. 제 생각에는 더스틴 포이리에가 말은 그렇게 해놓고 실제로는 코치들과 자기도 챔피언이 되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밈으로 이렇게 얘기를 받아주는 식으로 하면서 실제로 플랜은 guillotine choke를 안 하겠다, 안 하고 제대로 타격전에 집중해 보겠다라고 막 그 마음을 먹고 훈련을 하고 그리고 나올 가능성도 되게 높다고 봅니다. 실제로 시도를 안 할 수도 있고요. 근데 또 여기서 변수가 상대 뒤통수만 보이면 <laughs> 무슨 그 뭐죠, 그 파블로프의 개처럼 그 음식물 땡땡 울리면 침 흘리는 강아지처럼 상대 마카체프 뒤통수만 보이면 그 잡으려고 달려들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게 훈련 열심히 했는데 이슬람 마카체프가 오히려 자꾸 태클 시도하는 자기는 더스틴 포이리에한테 guillotine 유도하려고 guillotine 오면 어떻게 방어해야지 뭐 생각하면서 태클을 딱딱 가볍게 가볍게 시도할 수도 있어요. 그런 인류들의 두뇌 싸움이 있을 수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이 더스틴 포이리에의 guillotine choke는 다가오는 타이틀전에서 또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도 어떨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 그리고 이건 마지막으로 뭐 개인적인 얘기입니다만, 만약에 제가 이렇게 영상까지 만들었는데 더스틴 포이리에가 guillotine choke로 이슬람 마카체프에게 탭을 받아서 이기고 챔피언에 등극한다. 그러면 저는 진짜 과거에 앤더슨 실바라든지 정찬성 관장님의 그 마크 호미닉전 승리만큼이나 정말 거대한 <laughs> 김펠레로서의 업적을 세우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혼자 기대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런 생각을 마지막으로 오늘 또 영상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